그 여자와 단 한 번 있었을 뿐인데 아직도 잊혀지지 않습니다. 관계가 길지 않았음에도 남자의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긴 여자들. 그들은 대체 어떤 매력을 가진 걸까요? 안녕하세요. 중장년 남성 심리와 관계 상담을 전문으로 해온 최은미 상담사입니다. 이 영상에선 한 번의 관계로 남자를 중독시키는 여자의 비밀을 파헤쳐 봅니다. 자극적인 이야기지만 그 안에는 우리 삶의 본능적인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시선, 터치, 감정, 그 은밀한 기술은 어디에서 시작될까요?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7 하나만 남겨주시면 그 짧은 숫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1. 단 한 번의 남자가 빠져버리는 여자의 은밀한 기술. 남자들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그런데 그 단순함을 자극적으로 흔들 수 있는 여자는 단 한 번의 만남으로도 깊은 흔적을 남깁니다. 그 여자의 몸매가 엄청나서일까요? 아닙니다. 그 여자의 기술이 특별해서일까요? 그것도 아닙니다. 남자가 빠져버리는 여자에게는 아주 은밀한 비밀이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52세 조모 씨는 이혼 후 새로운 인연을 찾고 있던 중 어느 모임에서 한 여성을 만나게 됩니다. 겉보기엔 조용하고 단정했지만 단둘이 있는 자리에서는 눈빛과 말투부터가 완전히 달라졌다고 하죠. 술잔을 부딪히며 스치는 손끝, 대화를 하며 은근히 유지되는 눈맞춤, 그리고 아주 짧지만 짙게 느껴졌던 숨결의 거리. 그날 이후로 머리에서 떠나질 않더군요. 무슨 마법을 부린 것도 아닌데 이상하게 계속 생각나고 또 만나고 싶어졌어요. 바로 이겁니다. 남자를 단번에 사로잡는 기술은 행위 자체에 있는 게 아닙니다. 시작 전부터 이미 그의 마음을 잡아두는 심리적 자극이 핵심입니다. 첫 번째, 예상 밖의 관능성입니다. 지극히 평범하거나 점잖아 보이던 여성이 사적인 공간에선 눈빛 하나로 분위기를 반전시키는 순간 남자는 충격을 받습니다. 이건 남성 뇌의 도파민을 강하게 자극하는 패턴이죠. 심리학에서는 이를 이중 이미지 효과라고도 부릅니다. 겉과 속이 다른 듯 보일 때 인간은 더 강한 호기심과 중독성을 느낍니다. 두 번째는 허용의 암시입니다. 나도 이런 느낌 처음이야. 어쩌다 이렇게 됐지? 이런 말 한마디가 주는 은근한 허용의 신호는 남성에게는 강한 흥분과 안도감을 동시에 줍니다. 단호하거나 계산적인 분위기보다 흘러가는 대로라는 느낌이 훨씬 자극적이라는 겁니다. 세 번째는 남자의 자존감을 치켜세우는 반응입니다. 이렇게 설레긴 처음이야. 당신한테는 뭔가 특별한 게 있어. 이런 감정의 피드백은 단순한 칭찬이 아닙니다. 남성은 관계 이후에도 그 말을 곱씹으며 그녀를 떠올립니다. 이 모든 기술은 기술처럼 보이지 않아야 진짜입니다.
자연스럽게 흘러야 하고 무엇보다 그 순간을 진심으로 즐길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중년 이후의 연애에서 이런 감정적 교감은 더 깊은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행동보다 감정을 건드리는 터치가 훨씬 오래 남습니다. 남자가 절대 잊지 못하는 첫 관계의 심리학. 첫 관계. 남자들에게 이 단어는 단순한 경험이 아닙니다. 특히 중년 이후의 남성들에게 첫 관계는 다시 살아난 듯한 감정, 오랜만에 되찾은 자신감, 그리고 미지의 흥분이 한꺼번에 몰려오는 순간이 됩니다. 그 순간이 깊을수록 그 여성은 잊히지 않는 사람이 됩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58세 박모 씨는 한 카페에서 우연히 만난 여성과 급속도로 가까워졌습니다. 몇 차례의 만남 후 그녀의 집에서 조심스럽게 첫 관계를 가졌다고 하죠. 그날 이후 머리에서 떠나질 않았습니다. 다른 여자를 만나도 비교하게 되고 이상하게 그 감정이 계속 남더라고요. 그는 기술이 기억에 남은 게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눈빛, 말투, 몸을 맡긴 방식, 무엇보다 자기를 받아준 느낌이 강하게 남았다고 했습니다. 이렇듯 남자가 절대 잊지 못하는 첫 관계에는 몇 가지 공통된 심리작용이 있습니다. 첫 번째, 지배감과 허용의 조화입니다. 남성은 본능적으로 주도권을 쥐는 상황에서 강한 쾌감을 느낍니다. 하지만 그 쾌감은 상대의 자발적 허용, 즉 여성이 나도 원해라는 신호를 줄 때 비로소 완성됩니다. 억지로 이끄는 관계는 불편함만 남깁니다. 반면 흐름 속에 자연스럽게 허락되는 관계는 남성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두 번째, 감정의 몰입도입니다. 그 순간 그녀가 온전히 자신만 바라보고 있다는 느낌, 모든 감각이 집중된 듯한 대화와 손길, 그리고 관계 이후의 따뜻한 눈빛이나 속삭임. 이런 요소들이 남자의 뇌에 감정적 흔적을 남깁니다. 세 번째는 불완전한 마무리입니다. 의외로 완벽한 첫 관계보다 뭔가 아쉬움이 남는 상황에서 남성은 더 깊이 빠집니다. 다음엔 더 오래 함께 있고 싶다. 이번엔 좀 짧았지? 이런 식의 여운이 남는 대화는 반복 욕구를 유도하고 기억을 더 강하게 만듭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건 자신만을 위한 시간 같았다는 느낌입니다. 누구에게나 주는 태도가 아니라 나에게만 특별했던 것 같은 순간들. 그 진심은 몸이 아니라 눈빛과 손끝, 말 한마디에서 다 드러납니다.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첫 관계가 단순한 경험이 아니라 누군가의 인생에 오래 남는 기억이 될 수 있다는 것. 그걸 만드는 건 기술이 아니라 마음을 담은 감정의 흐름입니다.
3. 시선, 호흡, 손끝. 남자의 뇌를 자극하는 터치 공식. 중년의 연애에서 중요한 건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특히 남성은 감각 자극을 통해 상대에게 빠져들게 되는데요. 그 감각은 대단한 테크닉보다도 시선, 호흡, 손끝처럼 아주 미묘한 접촉에서 시작됩니다. 이 세 가지가 정확히 들어맞을 때 남자의 뇌는 관계 전에 이미 흥분을 시작합니다. 대구에 사는 54세 정모 씨는 한 여성과 짧은 이성 관계를 가진 적이 있습니다. 그는 그날의 기억을 이렇게 말합니다. 처음엔 그냥 평범한 대화였어요. 근데 대화를 나누는 동안 그녀가 자꾸 제 눈을 바라보더라고요. 말을 멈출 때마다 살짝 숨을 쉬는 방식도 이상하게 자극적이었고, 마지막엔 커피잔을 내 손에 건네면서 손등을 스치는데 그 짧은 터치에 온몸이 반응했습니다. 그 관계는 오래가지 않았지만 정 씨는 아직도 그 여자를 잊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남자의 뇌는 시각, 청각, 촉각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터치 포인트는 그냥 흘려서는 안 됩니다. 첫 번째, 시선입니다. 일반적인 눈맞춤이 아닌 말이 멈춘 찰나의 정적 속에서 이루어지는 짧고 깊은 시선 교환. 이 시선은 남자에게 내가 특별하게 느껴지고 있다는 신호를 보냅니다. 그리고 남자는 그 시선을 잊지 못합니다. 두 번째, 호흡의 흐름입니다. 대화를 하면서 살짝 숨을 내쉴 때 약간은 떨리는 목소리나 낮은 톤은 남자의 청각을 자극하는 훌륭한 도구입니다. 무엇보다 말을 멈춘 순간의 정적은 오히려 긴장감과 기대감을 동시에 줍니다. 세 번째는 손끝입니다. 의도적이면서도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터치. 예를 들어 팔에 살짝 손을 올린다든지 물건을 건네며 손끝이 스치는 정도. 그 짧은 접촉이 남자에게는 강한 상상을 불러일으킵니다. 이 세 가지를 적절히 배합하면 굳이 노골적인 접근 없이도 남자의 감각은 충분히 흔들립니다. 이건 자극이 아니라 암시입니다. 보이지 않게 자극하고 말없이 신호를 주는 방식이죠. 여러분도 경험해 보셨을지 모르지만 몸이 닿기 전에 떨림은 때로는 그 이후보다 더 오래 기억에 남습니다. 그 떨림을 설계할 줄 아는 여자가 남자의 뇌에 가장 오래 남는 법입니다. 4. 속궁합이 맞는 여자 vs 끌리는 여자, 그 미묘한 차이. 속궁합이 잘 맞는다는 말 누구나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중장년 남성들 사이에서는 이보다 더 중요한 표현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상하게 끌리는 여자입니다.
겉으로는 비슷해 보이지만 두 사람은 완전히 다른 감정을 남기죠. 서울 외곽에 사는 59세 윤모 씨는 이런 경험을 털어놨습니다. 몸의 궁합은 좋았어요. 리듬도 맞고 편안하게 흘러갔죠. 근데 그 여자한텐 이상하게 자꾸만 또 생각나게 되는 뭔가가 없었어요. 그런데 반대로 몸의 궁합은 좀 삐걱거렸는데 미친 듯이 끌리는 여자가 있었어요. 잠깐 스쳤을 뿐인데 지금도 꿈에 나올 정도입니다. 이야기 속 두 여성의 차이는 뭘까요? 바로 감정과 뇌의 자극 여부입니다. 속궁합이란 기본적으로 성적인 리듬과 호흡, 신체적 편안함을 말합니다. 서로 간에 어색함이 없고 물리적으로 잘 맞는 느낌이죠. 이건 분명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중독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반면 남자를 끌어당기는 여성은 그 이상의 요소를 자극합니다. 첫 번째는 예측 불가함입니다. 관계가 자연스럽고 잘 맞는 것도 좋지만 너무 익숙하면 뇌의 반응이 약해집니다. 하지만 감정의 기복, 뜻밖의 말 한마디, 미묘한 표정 변화는 남자의 긴장을 자극합니다. 그 순간 남자의 뇌는 이 여자에겐 뭔가 있다며 관심을 집중시키죠. 두 번째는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감정입니다. 남성들은 관계에서 어느 정도 주도권을 잡기를 원하지만 감정적으로 휘둘릴 때 더 깊게 빠집니다. 예를 들어 상대가 갑자기 멀어졌다가 다시 다가오는 느낌, 혹은 오늘은 여기까지만이라는 절제된 태도는 남자의 머릿속을 지배합니다. 세 번째는 자기만의 분위기입니다. 속궁합이 잘 맞는 여자는 많을 수 있지만 분위기를 지배하고 감정을 흔드는 여자는 드뭅니다. 말투, 냄새, 방 안의 조명까지. 그 여자가 나타나는 순간 공간의 공기가 바뀌는 듯한 인상을 주는 사람. 이런 여성은 남자에게 단순한 욕망이 아니라 기억 그 자체로 남습니다. 즉, 끌리는 여자는 물리적인 쾌락을 넘어서 남자의 감정과 뇌를 동시에 자극하는 존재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경험이 있으신가요? 편안하지만 쉽게 잊히는 관계, 혹은 거칠고 아슬아슬했지만 오래도록 떠오르는 그 사람. 중년 이후의 이성 관계에서는 이 감정의 잔향이 훨씬 더 오래가는 법입니다. 5. 남자가 헤어지고도 미련을 못 버리는 여자의 특징. 남자들은 이별 후 비교적 빠르게 정리한다고들 합니다. 하지만 이상하게 몇 년이 지나도 잊지 못하는 여자가 있습니다. 관계가 짧았든 오래됐든 상관없습니다. 그 여자의 얼굴, 말투, 심지어는 향기까지 문득문득 떠오르죠. 왜 그럴까요? 경기도 안양에 사는 60세 최모 씨는 지금도 5년 전 만났던 여자를 떠올린다고 합니다. 사귄 건 반년도 안 됐는데 잊혀지질 않아요. 사람 자체가 나를 들었다 놨다 하는 매력이 있었어요. 싸울 땐 정말 지쳤는데 그만큼 끌렸고 이별한 지금도 가끔 술 마시면 전화하고 싶어집니다.
이처럼 남자가 헤어지고도 미련을 버리지 못하는 여자는 다음의 세 가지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만든 여자입니다. 항상 다정한 사람보다 때로는 예민하고 때로는 너무 따뜻한 사람. 이 감정의 진폭은 남자 뇌의 중독 회로를 건드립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강화의 간헐성이라 하죠. 불규칙한 보상이 훨씬 더 강한 중독을 만든다는 개념입니다. 남자는 그런 감정의 기복에 더 깊이 매달리게 됩니다. 두 번째는 스스로 상상하게 만든 여자입니다. 모든 걸 다 주는 관계보다 언제나 약간의 여백을 남겨두는 여자는 훨씬 오래 남습니다. 그 여백은 남자의 상상을 자극하고 그 상상은 밤늦게 혼자 있는 시간에 다시 피어오릅니다. 그녀가 무슨 생각을 했을지, 지금은 어떤지, 이런 생각이 미련이 되어 마음을 붙잡죠. 세 번째는 이성과 감정을 동시에 건드린 여자입니다. 그녀는 단지 외모가 예뻐서가 아니라 지적인 대화가 됐고 감정적인 위로도 받았던 관계였습니다. 그래서 남자는 단순한 연애가 아닌 인생의 한 챕터로 기억하게 되는 겁니다. 중장년 남성에게 있어 이성 관계는 단순한 설렘이 아니라 존재의 확인이고 삶의 활력입니다. 그래서 감정이 깊었던 여자일수록 헤어진 후에도 마음속에 오래 남게 됩니다. 여러분도 혹시 그런 여자가 있으신가요? 지금은 연락도 안 되지만 그 사람이 다시 돌아오면 놓치지 않겠다는 생각, 그건 미련이 아니라 감정의 흔적입니다. 그리고 그런 흔적을 남길 수 있는 여자는 진짜 특별한 사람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몸보다 오래 기억합니다. 중년 이후의 이성 관계는 단순한 욕망이 아니라 정서적 연결과 기억의 깊이를 남기는 여정입니다. 우리가 다룬 이야기 속 여성들은 모두 자극이 아닌 인상을 남겼고 그 인상은 남자의 뇌리에 가슴속에 오래도록 각인되었습니다. 한 번의 눈빛, 짧은 숨결, 그리고 아주 사소한 손끝의 스침. 이런 감각 하나하나가 진심과 섞일 때 사람의 마음은 움직입니다. 속궁합이니 끌림이니 하는 말들 뒤에는 결국 느낌이라는 감정이 숨어 있죠. 그리고 그 느낌은 나를 소중히 여기는 태도에서 시작됩니다. 이 나이에도 설레고 싶다는 마음, 다시 한번 누군가와 깊은 감정을 나누고 싶다는 바람. 그 모든 마음은 절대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우린 여전히 사랑받고 싶은 존재니까요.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7 하나만 남겨주시면 그 짧은 숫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